이놈아! 내 칼을 받아라!
물러가라 쉬어가라. 오영대장님의 행차이시다. 물러가라 쉬어가라. 엎드려. 물러가라 쉬어가라. 오영대장님의 행차이시다. 물러가라 쉬어가라.
바두가, 빨리 가자. 어머니에게 이 약을 드려야 해.
물러가라 쉬어가라. 저만치 물러가라.
야, 이놈아, 대가리 숙여라, 숙여.
어느 양반의 행차냐?
왕국을 지키는 대장이라 하오이다.
물러가라 쉬어가라. <laughs> 아니 없기 황송하오나 우리 공 원으로 계시다가 민란 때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대장님의 이 행차를 보시면 얼마나 기뻐하시겠소이까.
야, 할머니다! 엎드리라 큰 빛난다.
대가리 숙여라.
내 이번에 상감마마의 어명으로 시차를 내려온 길에 너희 관가에서 추석날 아버지 제사 차비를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볼 테다.
아, 걱정 마시오이다. 백성놈들 족치기만 하면야. <laughs>
옹고래 울음판이 또 터지게 됐군.
응?
바두가, 빨리 따라와.
아니, 고놈이? 아, 변괴로다. 양반 행차를 가로지른 고놈을 잡아들이지 못할고.
응?
이놈의 새끼!
아, 왜 그러세니까?
양반 행차를 못 봤느냐?
제 급히 가다 미처 보지 못했소이다.
잔말 말고 저 앞으로 가자!
아, 난 어머니 약을 급히 가져가야 하니 벌기 맞을 테면 후에 찾아가 맞겠소이다.
아, 저는
앙큼한 놈, 도망치려고?
도망쳐요? 치! 난 행골에 사는 차들이오이다.
저, 저런? 어떤 놈이냐?
예, 저쪽 전번에 민란을 일으킨 그 옥새놈의 새끼오이다.
응? 그놈의 종자가 아직도 살아있단 말이냐?
예.
음. 붙들어라!
응?
그 심한 놈.
아니, 좋은 소음이.
내 애비놈이 난을 일으켰다가 내 손에 죽었는데 네 놈이 또 무엄하게 내 앞을 가로질러? 예?
대장님,
뭐야?
저 애새끼의 목을 다음 추석 때 치는 게 어떻소이까?
추석 때?
예. <laughs> 만사는 다 때가 있는 법이라 추석날 백성놈들 모아놓고 저놈의 목을 치면 다시는 머리를 쳐들지 못할 줄 아려.
예?
아이크.
여봐라! 그놈을 당장으로 끌어라! 에이!
어머니, 아버지를 죽인 그 원수놈이 죄 없는 차돌이까지 끌어갔소이다.
뭐, 이를 어쩌면 좋으냐? 어?
어머니.
그 악귀 같은 놈이 우리 집안을 다 요동 내려 두는구나. 아이고.
아, 어머니, 제 아버지 원수도 갚지 못하고 이렇게 죽어야 한단 말이오이까? 예.
와, 놈을 붙잡아 죽여라! 찾아라! 이 원수를 꼭 갚아야 한다! 아, 술맛 좋다.
약소하오나 많이 들어주시오이다.
좋아.
원철은 과시 식성도 장수로소이다.
정말 보기 드문 장수요.
예, 그 가지고 올라가실 곡물찜은 두 발이 실어 놓았소이다. 예,
두 마리?
예.
응, 그걸 네 코에 바르겠나? 모조리 빼앗아내라, 모조리!
알겠소이다, 알겠소이다. <laughs> 그런데 저 외람된 청이오나 어영대장님의 힘과 무술을 당할 자 없다는 소문을 많이 들었사온데 한번 보기가 소원이오이다. 예, 예.
<laughs> 어머니가!
예, 예. 아니, 박달나무 목침을?
그걸 뽑아봐라.
예? 아, 제가 이걸 어떻게?
남편 같은 놈.
응? 응? 다시 어영대장님의 힘을 당할 자는 없소이다. 없소이다. 대장님께 드릴 통닭을 어느 놈이 훔쳐먹었어?
음, 추석날 목을 칠 때까지 목숨이야 붙어 있어야지. 자, 부조 잡숴봐.
아니, 바둑이가, 바둑아, 바둑아, 내가 어떻게 여기, 야,
아니, 저게 통닭이 아니야. 야, 그걸 이리 내놔.
바둑아, 야, 어서.
<laughs> 야, 너 곱지? 이것과 바꿔 먹자꾸나. 자, 이리 서라! 이리 못할까? 이리 와, 이리 와.
아니요, 없어졌소이다.
무엇을?
옥에 가두었던 차돌이 놈이 이 쪽지를 남기고.
응?
오용대장 이놈아, 내 네놈한테 죽은 아버지와 고향 사람들의 원수를 기운이 갚을 테다.
아전 듣거라. 차돌이를 놓친 것은 네 놈 탓이다.
나에겐 죄가 없소이다, 없소이다.
이 덕수를!
예예.
만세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저런 허수아비 같은 옥조를 세워 차돌이를 도망치게 했지.
억울하오이다.
내 추석날 다시 내려올 때까지 그놈을 잡아들이지 못하면 네 놈의 목을 칠 테다.
어머니, 악독한 오용대장님을 이기자면 힘을 키워야 하오이다. 제 아버지가 쓰시던 이 장검을 가지고 도사 할아버지를 찾아가 운수를 배워가지고 돌아올 테니 꼭 기다려 주시오이다.